얘네에서 이집니다. 아, 마카롱입니다. 렉이 너무 많이 걸리네요. 모비즌이라서. 모비즌입니다. 렉이 너무 많이 걸린데요. 제가 모비즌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제가 이렇게 다 했습니다. 메이플스토리인데 제가 꺼야 됩니다. 방금 다운받았습니다. 한번 해본 건데요. 될지 모르겠네요. 한번 올려볼게요. 제가. 되면 진짜 제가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근데 더 집어넣을 순 없나? 모비즌인데요. 한번 마인크래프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터리가 없네요. 배터리가 없네요. 근데 배터리가 없어요. <laughs> 네, 이걸 한번 찍어보는 겁니다. 마크는 왜 안 들리냐면 이걸 이렇게 때문에 들리시죠? 단점이 너무 렉이 많이 걸리는 겁니다. 렉. 배고픈 모드를 깔았는데요, 제가. 잠시만. 배고픔이 떴죠? 이걸 누르시면은 제가 오류 때문에 이렇게 뛸 수가 있어요. 두 번 클릭하면은 빨라집니다. 더. 죽여봅시다. <laughs> 살인마. 나니? 오류 때문인 거야. 그럴 리가 없지. 죽어. 죽어. 제가 루팅만 하려고 했는데 풀겠습니다. 계속 하다가 렉이 풀리든 말든 거겠죠? 네. 모비즌을 한번 처음으로 찍어보는 건데요. 이건 지금 영상이 올라갈 수도 있고 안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. 여기는 제가 비밀 맵탐방입니다. 홀롤로. 예, 저 게임 방대 필요 없게 됐습니다. 이렇게 루팅 안 하고서 할 수 있어서. 근데 단점이 렉이 많다는 거죠. 렉이 많다는 게 꽤 단점이고요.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끝.